요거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 세 가지만 한번 가보자고요. 첫 번째는 I'm not good with new people. 여기서 be good with 이게 무엇 무엇을 다루는데 능하다라는 건데 I'm not good with new people 그러면 새로운 사람을 대하는, 다루는 걸 못한다. 그래서 낯을 가린다가 되는 거죠. 그리고 be good with랑 be good at 요거 다르거든요. 요 차이점은 제가 따로 예문이랑 정리해 둘게요. 음. 낯을 가리다 두 번째는 I feel very awkward around new people. 요것도 많이 써요. 여기서 awkward 이 발음이 어려우면 shy. 요것도 괜찮아요. 마지막 세 번째는 I tend to be introverted at first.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. Introverted 내성적인, at first 처음에는. 어, 여기서도 introverted 요 발음이 좀 까다롭나요? 그러면 역시 shy 괜찮아요. 여러분, 방금 보신 표현 예문이랑 추가 포인트 제가 깔끔하게 싹 정리해 놓을 테니까 꼭 한번 봐주세요.